풍성하고 향기로운 계절, 우리의 고유명절 추석을 맞이하여 가족과 함께 마땅히 있어야 할 이 시간에 우리는 천막농성장을 떠나지 못하고 오늘 이렇게 천막농성장에서 조상님께 죄송한 마음으로 제를 올립니다. 엘지화학, 엘지에너지솔루션 노동조합이 어려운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. 지혜롭게 잘 이끌어 주시기 바랍니다. 추석 연휴 동안 모든 노동자가 웃을 수 있는 세상, 가족의 품에서 따뜻하게 행복을 누릴 수 있는 세상, 노동자들의 요구가 정당한 나라, 우리 함께 다 같이 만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하는 동지들께 미안하고 죄송할 뿐입니다. 하지만 오늘 이 자리가 엘지화학, 엘지에너지솔루션의 마중물이 되어 이사 임단투를 꼭 승리로 이끌겠습니다. 다시 한번 조상님께 죄송한 마음으로 제를 올립니다.
다 같이 절해.